네, 이 부 청년 토크는 오늘을 살아가는 청년들이 내일의 희망을 이야기하는 자리입니다. 어, 사일육 세월호 참사 십 주기를 일 년 앞둔 현재 사일육이 지역사회에서 보다 더 많은 사람들에게 닿을 수 있고 더 나은 우리 사회로의 변화를 추동해가는 그런 길목에 저희가 서 있는데요. 안산을 누구보다 더 상상하고 다양한 방식의 공익활동으로 변화를 만들어가고 있는 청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려고 합니다. 우선은 어, 자기소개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어, 우선 저부터 좀 인사를 다시 드리면은 저는 안산에서 평등평화 세상 온다라고 하는 곳에서 어, 시민사회 단체고요. 활동하고 있는 김송미라고 합니다. 어, 저희 평등하고 평화로운 세상은 저희가 꿈꾸는 거는 분단과 불평등이 없는 그런 사회를 꿈꾸는데요. 그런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청년 세대를 중심으로 모든 세대와 함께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고요. 또 안산을 사랑하고 강아지와 고양이, 동물들, 귀여운 것들을 사랑하고 또 사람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어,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laughs> 네, 우리 윤식님부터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와,
<laughs> 근데 떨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어두워서 잘 안 <laughs> 보이진 않네요. 저는 그 중앙역 뒤편에 어반 커뮤니티라는 갤러리 카페 운영하고 있고요. 또 같이 문화예술 기획자로도 활동을 하고 있는 남윤식이고요. 이제 보통 우리가 전시나 공연 뭐 이런 축제나 뭐 마켓 같은 거 참여하려면 서울로 주로 가시는데 사실 안산에도 되게 역량 있는 창작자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 많이 만나서 재밌는 프로젝트들 만들어서 여기 계신 시민분들한테 좀 소개할 수 있는 자리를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안산시 와동에서 온 서른두 살, 네, 십일월에 태어날 아기를 기다리고 있는 네, 김요엘이라고 합니다. 오늘 들어오실 때 예, 티켓을 나눠 주셨던 그 여성분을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네, 제 와이프 되는 사람이고요.
아, 어디 계시죠?
네, 네, 부끄러움이 많아서 여기 어딘가에 있을 겁니다. 어, 저는 안산에서 근 삼십 년 넘게 살아온 서른두 살 청년이고 어, 되게 안산을 사랑해요. 그래서 저희 청년들과 함께 공익활동을 하고 있는 위드 엘로힘의 대표 김요엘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함께하게 돼서 감사합니다.
네, 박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저희 셋의 공통점이 있다면은 안산을 사랑한다. 그리고 뭔가 변화를 도모하고 꿈꾼다, 이런 게 공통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두 분은 클래식 공연을 보신 적이 이, 있으시겠죠? <laughs> 네, 두 분 다 있으실 텐데요. 아, 저는 사실 처음이었는데, 아, 저는 클래식 공연도 공연인데 제가 아까 이제 여기서 이렇게 안내를 드리고 저 문으로 들어갔는데 거기 지오반니 그라노 님께서 저에게 엄지척을 해주셔가지고 굉장히 긴장됐던 마음이 순식간에 사그라들면서 어, 편안하게 이 공연을 관람할 수 있었던 기억이 나고요. 어, 클래식 공연을 보면서 되게 좋았던 거는 서로 이렇게 눈을 맞추면서 음악을 나누고 어, 그런 모습이 되게 따뜻하게 느껴져가지고 좋았던 것 같고, 평소에 좀 들어볼 기회가 많이 없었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또 안산에서 또 이런 공연 많이 만들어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어, 윤식님 어떻게 들으셨나요?
네. 저도 사실 너무 공연이 너무 좋은데 이런 공연을 일상에서 좀 접하기가 쉽지가 않다는 생각을 계속했어요. 그래서 공연 보는 내내 아, 이런 공연 진짜 더 많은 분들이 같이 즐겨야 되는데 좀 더 자주 이런 자리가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계속 들었고요. 그리고 또 개인적으로는 제가 클래식 작곡을 전공해가지고 또 <laughs> 보면서 아, 학교 다닐 때 생각도 나고 뭐 이랬던 것 같은데, 사실 전공을 했는데 이제 시각예술인 분들이랑 좀 협업을 많이 하다 보니까 핑계일 수도 있는데 또 이런 클래식 공연을 자주 못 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자리가 너무 소중했고 너무 좋은 연주 들려주셔서 감사드리고 네, 너무 좋았습니다.
아, 네.
자연스럽게 요일님 어떠셨나요?
저는 클래식의 조예가 별로 없고요. 네. 그런데 그래도 굉장히 어, 수험 생활을 할 때 클래식 음악을 들으면서 문제를, 수학 문제 같은 것들을 많이 풀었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그때 굉장히 하기 싫은 거를 할 때는 클래식이 되게 좋구나라는 좀 느낌을 많이 받았었는데, 오늘 이런 것들을 라이브로 보게 돼서, 그리고 안산 시민분들과 함께 할 수 있게 돼서, 그리고 이 자리에 이 순간을 기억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어, 세 분과 함께 공연을 보고 토크를 나눌 수 있어서 참 좋은 것 같고요. 어, 이렇게 다양한 공연을 일상에서 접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지면 우리가 바라보는 이런 시야도 다양해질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어, 자연스럽게 어, 이곳이 사백십육 석이었고 예전에 이곳에서 세월호 참사를 기억하는 합동분향소가 만들어지기도 했었는데요. 어, 이렇게 시야가 다양해질 수 있는 거가 어쩌면 저에게 사일육이 그랬던 것 같습니다. 어, 그때 당시에 저에게 질문을 가지게 되었던 것 같아요. 국가란 무엇인가, 그리고 돈보다 생명을 소중히 한다는 거는 무엇일까? 어, 이런 사회에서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 이런 답을 찾고자 많이 노력을 해왔는데요. 그래도 답을 좀 얻게 된 거는 적어도 이런 세월호 참사 같은 일이 다시는 반복돼서는 안 되고 어, 결국은 내가 만든 사회에서 내가 살아가게 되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이 마음 잊지 않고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어, 이곳에서 하면서 살아가야겠다 그런 다짐을 주었던 것 같은데요. 어, 두 분에게도 참 궁금한 이야기예요. 어, 나에게 사일육 그리고 사일육이 우리에게 남긴 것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좀 들어보고 싶습니다. 윤식님에게 사일육은 어떤 의미이셨나요?
어, 당시에 제가 이제 문화예술 기획사에 막 이제 갓 입사한 사회초년생이었는데요. 그때 이제 기억을 해보면은 전국에 아마 대부분의 행사가 다 취소되거나 뭐 연기되거나 그랬던 기억이 있고요. 또 이제 부모님 뵈러 이렇게 안산에 내려오면은 뭐 거리에도 사람도 없고 또 음악도 없고 뭐 이랬던 이미지가 저한테는 이제 모든 게 다 멈춰져 있는 것 같은 이미지로 좀 남아 있거든요. 근데 그 과정에서 조금 어, 좀 충격적이었고 그랬던 거는 어, 세상에 이렇게 이해 안 되는 일이 일어나는구나. 그리고 나는 뭐 그 과정들을 보면서 나는 좀 깨어있는 어른으로 좀 커야겠다. 뭐 그런 다짐도 했던 것 같고, 그래서 뭐 아닌 거는 이제 누가 뭐래도 이제 아니라고 할 수 있어야 되고, 또 다 맞다고 해도 그게 뭐가 맞는 건지도 모르면서 이렇게 동조하는 것보다는 잘 알고 이해하고 동조하는 어른이 돼야지 하는 다짐을 했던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 모두한테까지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 저한테는 적어도 이제 좀 우리 사회를 바라보는 시선이라든지 어떤 태도를 좀 달리하게 되는 계기가 됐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요엘님은 어떠신가요?
어, 저는 그때 당시 대학생이었는데요. 어, 저는 사일육이 조금 더 의미가 다가오는 사람이에요. 제가 이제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어, 공부에 대한 좀 경제적인 지원을 해주셨던 선생님이 어, 사일육 당시에 이제 현장에 계셔서 아직까지 시신을 찾지 못한 육 인 중에 한 분으로 남아 계세요. 그래서 제가 오월 삼십일에 단원고에 특강을 다녀왔었는데 어, 그때 특강을 하면서 들었던 생각이, 아, 이제서야 조금 선생님에 대한 감사함을 갚아가는구나라는 생각을 좀 했고요. 그리고 오늘 이렇게 자리를 만들어서 어, 우리가 새롭게 그것들을 기억하는 방법을 새로운 문화로 만들 수 있겠구나라는 가능성을 봐서 저에게는 조금 더 의미가 남달랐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요엘님에게는 또 사일육이 잊지 못할 사람을 또 기억하게 되는 거였던 것 같고, 윤식님에게는 사회를 바라보는 어떤 태도 이런 것들을 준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사일육 이전과 이후는 어, 작지만은 달라진 게 그래도 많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사일육을 기억한다는 것이 꼭 어떤 특정 형태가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각자의 방식과 또 다양한 모습으로 표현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어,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또 윤식님과 요엘님이 하고 계시는 이런 공익활동이 되게 궁금해집니다. 그래서 저희가 좀 청년 공익활동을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어, 우선 첫 번째로 저희 평등평화 세상 온다부터 말씀을 드리면, 평등평화 세상 온다는 우리가 있는 한 평등평화 세상은 반드시 온다, 이런 의미도 갖고 있고, 또 따뜻한 공동체의 의미, 그리고 세상의 어떤 스위치를 켜다, 이런 온다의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꿈꾸는 평등평화 세상은 어, 분단과 불평등이 없고 평화롭고 자주롭고 노동이 존중받는 그런 사회를 꿈꾸고 있어요. 어, 세월호 참사 이후에 어, 저와 같이 아까 제가 어, 가졌던 질문을 가진 청년들이 어, 온다에 많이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많이 활동을 같이 하게 되었는데요. 어, 이전과 다른 사회, 그리고 가만히 있지 않겠다는 어떤 그런 다짐들을 좀 해나가고자 해서 거리에서 또 유가족분들과 함께 하기도 하고 공부를 같이 하기도 하고 어, 모여서 얘기도 나누고 어, 춤을 추거나 노래로 좀 기억하는 이런 활동들도 다양하게 해오고 있고요. 또 온다에서는 또 청년들과 다양한 사업들을 진행하고 있는데 어, 주요하게는 스무 살 학교라고 이십 대가 이제 갑자기 되면은 어, 갑자기 어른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뭔가 어른으로서 가져봐야 되는 고민이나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해야 되는 어떤 어, 방법들, 예를 들면 뭐 일터에서 이제 노동자로 될 때에 나는 어떤 일을 해야 되는 건가, 아니면 어떤 나는 어떤 권리가 있을까, 이런 거나 아니면 투표하는 절차 뭐 이런 것도 사실 배우지 않은 채로 사회에 나오게 되는데 이런 것들을 좀 알려주는 학교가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어떤 이십 대 막 된 친구의 어, 이야기를 통해서 스무 살 학교라는 프로그램을 하고 있기도 하고요. 또 청년들이 어, 스스로에게 또 사회에게 질문을 던져보고 이야기 나누는 청년 질문학교, 그리고 또 청년 노동자들을 좀 응원하는 청년 노동자 응원 사업 같은 이런 다양한 청년 활동을 온다에서 하고 있고요. 어, 평등하고 평화로운 사회는 어, 하나만 되는 게 아니라 같이 갈 수밖에 없는 거라고 생각이 돼서 어, 청년 문제의 다양한 청년 문제뿐만 아니라 청년 문제를 넘어서서 어, 다양한 한국 사회에 또 안산에서의 문제들에도 같이 함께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연대해야 또 변화할 수 있는 거니까 그러려고 노력하고 있고, 또 평등 평화라고 하는 게 멀리 있는 게 아니라 내 삶과 가까이 있다는 어떤 일상에서의 연결을 어, 만들기 위해서 아까 뭐 영상에서 봤던 그림책 같은 이런 걸 통해서 뭐 청년들과 얘기 나누거나 이런 다양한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어, 자세한 사항은 인스타그램에 <laughs> 평등 평화 세상 온다 인스타그램에 들어오시면 더 자세히 알려주시, 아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어, 이어서 우리 윤식님의 어반 커뮤니티 이야기 한번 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그 제 활동을 이제 요약을 하자면 예술의 사회 참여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데요. 이제 예술이 누군가한테는 되게 좀 어렵고 뭐 고리타분하게 느껴질 수도 있고, 또 누군가한테는 우리 삶을 되게 풍요롭게 만드는 어떤 향유의 대상이 될 수도 있고, 또 요즘은 뭐 예술, 뭐 아트테크 이래가지고 투자 많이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저한테 예술은 이제 어떤 메시지를 좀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매체 같은 거예요. 그래서 예술인들의 어떤 시각으로 우리 지역사회를 바라보고 또 예술인들의 언어로 이제 어떤 현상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어떤 뭐 강의라든지 뭐 캠페인보다 훨씬 효과적이고 저는 임팩트 있을 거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또 그게 제가 생각한 예술의 어떤 힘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지역 안에 있는 역량 있는 예술인분들이 좀 우리 지역사회에 관심 갖고 참여할 수 있는 계기를 좀 지속적으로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그래서 현재는 이제 많은 예술인분을 좀 만나는 게 우선일 것 같고, 또 제가 가지고 있는 이런 미션을 계속 이제 설명드리고 공감을 얻어낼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어, 이 청년 예술인들이 이 지역에서 정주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뭐 이런 고민도 같이 하게 되는 것 같고, 또 이 시민분들도 문화예술이 좀 더 친숙하고 좀 세련되게 이제 다가갈 수 있도록, 그러면서 또 제가 생각하는 그런 의미 같은 것도 또 다 살려서 이렇게 전달될 수 있도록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고 있고, 그래서 욕심일지 모르겠지만 아주 나중에 이제 너 안산에서 무슨 예술 하냐 이렇게 물어보면 어, 나 지역 변화시키는 예술 하고 있어 이렇게 말할 수 있는 때가 왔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어, 박수가 절로 나오는 <laughs> 소개였던 것 같습니다. 일상에서 또 예술을 어떻게 만들어 갈지 고민하고 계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이어서 위드 엘로힘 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네. 두 분이 너무 말씀을 잘해주셔서 네, 좀 부담이 되는데요. 위드 엘로힘 단어부터 좀 낯설게 느껴지시죠? 저희는 무슨 뜻이냐면은 with, 영어로 with고요. 엘로힘은 히브리어로 하나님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크리스천 친구들끼리 이천십육 년에 저희가 시작한 모임이 칠 년이 돼서 지금까지 하고 있고, 저희는 기독교 단체는 아닙니다. 그러나 누구나 쉽게 와서 선한 영향력이 될 수 있고 그 선함을 나눌 수 있다라는 가치를 함께 하는 청년들이 모여 있고, 어, 나이 연령대는 되게 다양해요. 네, 팔십 년대 초반생부터 이천 년대 중반생까지 한 육십 명 정도 이렇게 서울과 안산에서 활동을 하고 있고, 저희는 처음에 어, 이천십오 년에 탐스라는 신발에서 하나를 사면 하나를 기부해주는 사회공헌 활동을 보면서 아, 이거다, 이거를 할 수면, 할 수 있으면 좋겠다, 이렇게 친구들과 함께 얘기를 하다가 진짜 우리 안산의 지역에서 어려우신 분들은 누굴까라고 하다가 어, 독거노인 분들한테 관심을 갖는 청년들이 그렇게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정말 그 중에서 어떤 분이 어려울까라는 질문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행정복지센터에 가서 물어도 보고 했는데 개인정보보호법 때문에 알려줄 수가 없대요.
그래서 저희가 고물상을 찾아갔었습니다. 그래서 지역의 고물상에 찾아가서 진짜 어려우시고 외로우시고 배고프시고 아프신 분들이 누구냐라고 하시니까 알려주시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한 분, 두 분 시작했던 게 지금은 안산에서 스물여덟 가정 한 마흔 분 정도 되고 있고, 저희가 매월 셋째 주에 모여서 함께 반찬을 직접 만들고 배송을 하고 저희가 정기적으로 전화도 드리면서 그분들과 소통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분들을 이제 모시고, 그분들이 굉장히 문화생활이나 이런 것들이 어려우세요. 다 팔십 대, 뭐 많으면 구십 대, 젊으셔도 칠십 대 후반 이러신데, 그분들이 하루 종일 폐지를 주우셔도 버는 돈이 어, 이천 원에서 한 칠천 원 사이예요. 근데 이제 그런 돈들을 모으셔서 저희한테 오히려 막 후원도 해주세요. 네, 그런 거 보면 저희가 참, 어, 많은 것들을 느끼면서 하고 있고, 어, 이런 활동들이 누구나 할 수 있게 열려 있거든요. 그래서 누구나 함께, 어, 의미 있는 일을 재미있게 할 수 있는, 예, 사랑을 추구하는 공동체 위드 엘로힘 활동을 하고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감사합니다.
네, 그 위드 엘로힘에서 다음 주에 또 워밍업 팩토리얼 캠페인을 준비하고 계시는데 그것도 잠깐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의 캠페인 이름은 워밍업 팩토리얼이에요. 굉장히 어렵죠. 예, 저희가 굉장히 어려운 말만 쓰는 것 같은데, 네, 워밍업이란 말을 운동선수들이 많이 쓰잖아요. 운동을 하기 전에 몸을 데운다. 그래서 우리가 이 따뜻함으로, 사랑으로 우리 안산시를, 지역 공동체를 따뜻하게 만들 수 있다라는 취지의 팩토리얼이라는 수학 용어, 느낌표라고 이제 여기 계신 학생분들은 아실 건데, 계속 곱하여서 계승이 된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워밍업 팩토리얼 시즌 식스인데, 그럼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사 곱하기 오 곱하기 육 해서 백이십 배의 따뜻함이 계승될 수 있도록 우리가 노력하겠다라는 취지고요. 다음 주 토요일에 열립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픈 카톡방 통해서도 계속 전달을 해드릴 거고, 여러분들에게 이런 따뜻함이 전해질 수 있도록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야기 하-, 듣다 보니까 뭔가 각자의 활동을 애정하는 마음이 되게 많이 느껴졌던 것 같고, 또 봉사로, 또 예술로, 그리고 저, 저희 같은 경우는 사회 참여로 이렇게 더 나은 안산과 세상을, 어, 만들어 가려고 하는, 어, 여기 있는 우리, 또 여기 앞에 계시는 분들, 그리고 꼭 또 각자의 자리에서 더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는 분들을 모두 응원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어, 아마 여기 오신 분들도 마찬가지가 아닐까 싶은데요. 어, 마무리로 내일의 안산을 누구보다 고민하고 살아가고 있는 청년들, 함께하고 있는 분들께 하고 싶은 말, 소감 짧지만 강하게 부탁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저희가 아까 온다에서 청년 질문학교를 하고 있다고 했는데 이번 주제가 우리는 연결되어 있다라는 주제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 안산에서 하는 이 희망 콘서트를 준비하면서 아, 우리는 연결되어 있구나를 좀 다시 한번 느끼는 시간이었는데요. 우리 이렇게 청년들의 이런 활동, 그리고 여기 계신 분들의 이런 참여, 그리고 또 이탈리아에서 또 오신 이 공연하시는 분들, 그리고 또 엘에스 이노베이션에서 기부, 그런 것들이 모아져 가지고 또 다른 청년 공익 활동을 지원할 수 있는 어떤 다음을 또 만들어가는 이 과정이 우리가 연결되어 있다는 게 아닐까, 그 과정이 희망을 만들어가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계속해서 우리가 연결되어야 하고 그런 연결의 장을 좀 계속 만들어가야겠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저도 이제 이번 자리에 함께하면서 뭔가 이제 되새겨서 생각을 좀 해봤는데요. 제가 창업했을 때 당시에 이제 그런 걸 써놨더라고요. 이제 내가 안산에서 나고 자랐는데 또 내가 사랑하는 부모님, 또 오래된 친구들도 다 안산에서 살고 있는데 또 내가 이 도시에서 커오면서 우리 이 사회가 이제 직면한 과제들을 다 지켜봐왔으면서 그걸 외면하면서 살아가는 건 또 아니라는 생각을 제가 한다고 <laughs> 써, 써놨더라고요, 창업할 때. 그래서 여기 아마 더 오래 더 이제 활동 많이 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또 이 지역에 대해서 생각 많이 하시는 이제 저 같은 청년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 어, 이 자리에 딱 앉으니까 되게 응원을 많이 얻는 느낌이고요. 그래서 여기 함께하게 돼서 되게 영광이고 또 이런 자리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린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저는 그 살아가면서 그 누구한테도 어, 자신보다 남을 생각하면서 살라고 강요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네, 근데 그것을 가능하게끔 하는 동기부여가 사랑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 시대에 우리 청년들뿐만 아니라 모두가 각자의 삶이 너무 버거워서 이 사랑이 점점 메말라가는 사회가 되어가고 있는 현실이 많이 슬픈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나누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지혜에 대해서 많이 고민하고 살아가고 있는데, 어, 사랑을 나누는 데는 용기가 필요하고 지혜가 필요하고 또 실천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옆자리에 앉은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 어, 혼자 살아가면 되게 힘들지만 함께 살아가면 또 행복하잖아요. 그러한 행복들을 계속 추구할 수 있도록 사랑하며 살아가셨으면 좋겠고, 어, 제가 좋아하는 말이 있는데, 어, 머리로 알면 인맥이라고 하고 가슴으로 알면 인연이라고 한대요. 그리고 그게 계속 이어지면 운명이라고 하는데 어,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이 서로가 서로에게 운명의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서로 지지하고 네, 사랑을 나누는 그러한 지혜가 깃들길 바라는 마음으로 토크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운명 공동체여서 그런지 깜깜한 와중에도 되게 눈이 빛나게 들어주시는 게 <laughs> 너무 느껴지는 것 같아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아, 시간이 저희가 길면은 여기 계신 관객분들의 이야기를 좀 같이 들어보고 싶은데 아, 시간 관계상 다 들어보지 못하는 점 어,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이런 아쉬움을 담아서 안내드렸던 오픈 채팅방을 만들었으니까요. 나눠드린 리플렛에 있는 큐알코드 찍고 들어오셔서 하고 싶은 이야기 마음껏 남겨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여러분이 만들어주신 이 청년 공익활동 기금의 일 호의 사업으로 요엘님이 함께하고 있는 위드 엘로힘에서 다음 주 토요일 지역의 독거노인 분들의 사회적 돌봄을 위해서 함께하는 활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응원과 참여 부탁드리고요. 워밍업 팩토리얼이 되는 그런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오늘 귀한 이야기 나눠주신 패널분들께 큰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